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한 달 동안도 저희들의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예배자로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부지런히 달려온 사월 마지막 날을 맞이하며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시 새롭게 또 오늘도 주님 앞에 세웁니다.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주어진 삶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에 지혜의 영을 더하여 주시기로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 어, 새번역 성경으로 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임금 자리를 이어받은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기껏해야 앞서 다스리던 왕이 이미 하던 일뿐이다. 무엇이 슬기로운 일이며 무엇이 얼빠지고 어리석은 일인지 알려고 애를 써보기도 하였다. 빛이 어둠보다 낫듯이 슬기로움이 어리석음보다 더 낫다라는 것. 슬기로운 사람은 제 앞을 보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어둠 속에서 헤맨다는 것. 이런 것은 벌써부터 알고 있다. 지혜 있는 사람에게나 어리석은 사람에게나 똑같은 운명이 똑같이 닥친다라는 것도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 물었다. 어리석은 사람이 겪을 운명을 나도 겪을 터인데 무엇을 더 바라고 왜 내가 지혜를 더 얻으려고 애썼는가? 그리고 나 스스로 대답하기를 지혜를 얻으려는 일도 헛되다. 사람이 지혜가 있다고 해서 오래 기억되는 것도 아니다. 지혜가 있다고 해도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 사람들의 기억에서 영원히 사라져 버린다. 슬기로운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사람도 죽는다. 그러니 산다라는 것이 다 덧없는 것이다. 인생살이에 얽힌 일들이 나에게는 괴로움일 뿐이다. 모든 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헛될 뿐이다. 아멘. 어, 허무한 수고, 참된 어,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헛된 수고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임금의 자리를 이어받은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기껏해야 앞에서 다스리던 왕이 이미 한 일을 할 뿐이다. 무엇이 슬기로운 일이며 무엇이 얼빠지고 무엇이, 어, 무엇이 어리석은 일인지 알려고 애를 써보기도 하였다. 어, 근데 이제 그 십사 절에 가서는 지혜로운 사람과 이제 어리석은 사람을 대비해서 봅니다. 그런데 쭉 얘기하다 보면은 이 어리석은 사람이나 지혜로운 사람도 다 똑같은 운명을 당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그 헛된 수고, 그 헛된 수고도 다 무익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헛된 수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왕, 왕이 된다라는 것, 그리고 왕이 되어서 일을 한 것, 옛날에 왕들이 했던 것을 나도 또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뭔가 새로운 정책, 새로운 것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솔로몬이 이제 이 이후로 계속 성경을 읽다 보면은 어떠한 것들이 나오냐면은, 왜 허무하냐면은 내가 아무리 지혜롭게 선정을 하고 지혜롭게 했어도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지 아니면 어리석은 사람인지 보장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치도 그렇고 목회도 그렇고 사업의 경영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한 사람이 열심히 경영을 해서 잘 회사를 살려놨는데 그 사장이 나가고 또 다른 사장이 들어와서 경영하는데 그 마이너스 적자라는 거는 어, 고사하고 그 회사를 전체를 다 풍비박산해서 그 회사가 부도 처리돼서 회사가 아예 사라지는 경우도 있죠.
그 어떠한 정치인이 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죠. 대통령도 마찬가지겠죠. 또, 어, 어떤 군수라든지, 군수나 도지사는 좀 영향력이 조금 더 적은 것 같아요. 근데, 어, 대통령은 눈에 보이는 게 많으니까 아마 사람들이 열광하기도 하고 패닉에 빠지기도 하고 또 그 정치인 때문에 목매어서 또 친구의 의를 갈라서기도 하고, 얼마 전에 만난 목사님이 얘기하는데 대학원, 대학원 동문의 그 단체 모임이 이십 년 만에 깨졌대요. 정치 이야기 하다가 깨졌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한 교회에 어떤, 어, 리더가 오느냐에 따라서 그 교회가 든든히 자리 잡아가기도 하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안정구도에 있던 그런 교회들이, 어, 교회 리더가 누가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어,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는, 공동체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 이러한 모든 수고, 어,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어, 전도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그러한 모든 수고나 애씀에 대한 것에 정체를 밝히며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다라고, 어, 이제 계속해서 서술해 나갑니다. 어, 왜 헛된 수고인가? 노동과 수고는 값진 것이지만은 그 노동에 집착하려고 염려하다 보면은, 어, 그 일 중독자가 되고 그 모든, 어, 수고나 그 모든, 어, 모든 것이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이죠. 게다가 그 수고를 한 것, 그것을 이어받을 자가 지혜로운 사람인지 어리석은 사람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전도자는 오늘 우리에게 자신이 애써 모든 수고한 결과를 남에게 넘겨야 하는 허무가 헛되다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지혜와 지식과 노력을 기울이고 수고해도 모든 업적이 결국, 어, 그 수고하지 않은 자가 차지하기 때문에 헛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 전도자의 인생론은 헛된 것을 밝히고 헛된 것을 고발하고 헛된 것을 들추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헛된 것을 이렇게 밝히고 헛된 것을 고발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참된 것을 알리기 위한 것이고 또 영원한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중간중간에 나오는 하나님에 대한 언급과 영원이라는 것에 대한 언급은 바로 이 헛된 것, 허무한 것, 이 사라질 것에 대한 어, 신랄한 고발을 하는 것과 동시에 영원한 것, 진정한 기쁨, 세상에 주는 낙이 아니라 영원한 즐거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자는 우리에게 인생에서 하나님이 주신 나를 기뻐하면서 먹고 마시고 수고하며 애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도 살면서 어, 기쁘고 감사하게 우리의 주어진 것을 어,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먹고 마시며 땀 흘리는 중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루하루 기뻐하고 감사하며 염려와 욕심을 버리는 삶이 오늘도 주님 안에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 오늘을 신실하십시오. 또 주님과 함께 더불어 오늘을 누리십시오. 오늘이라는 주님의 선물을 기쁨으로 받으시고 인생의 허무한 수고를 넘어 주님 안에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전도자가 오늘도 우리에게 전합니다. 수고의 허무, 수고의 괴로움에서 주님의 선물로서 참된 기쁨을 찾아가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말하는 허무함의 깊이를 묵상하는 것이 영적인 유익이 되게 하시고 한숨과 체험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대신에 쇠하고 사라질 이 땅의 모든 것 위에 주님 홀로 영원한 것을 보여주시고 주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믿음의 하루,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간 마음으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뜻 가운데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시고 기쁨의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새로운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월 마지막 날, 한 달의 끝자락에서 주님의 은혜를 다시 헤아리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월 한 달 지나온 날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스스로 쌓고 이룬 것이 무엇이며 그 모든 것 위에 계셨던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 공동체를 복되게 하시고 이 교회 공동체를 오늘까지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와 함께 예배하고 우리와 함께 예배드릴 뿐만 아니라 이 교회를 함께 섬기며 또 교회의 크고 작은 모든 일을 함께 이끌어 가시는 김기자 가정단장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기 이후에 후각 기능의 저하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안동에서 치료가 다 안 돼서 수원의 아주대 병원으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확한 진단과 처치와 처방으로 인하여 몸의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단장님의 영육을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모든 치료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에게 고침을 주신 하나님, 아픈 자에게 샘을 주시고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주 하나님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믿음으로 하나님 이겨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단장님에게 힘주시고 능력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수요일 어, 지역의 아이들을 위한 솜사탕 나눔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이들을 대할 때 주님의 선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이 일을 통하여서도 우리 아이들을 만나고 우리 아이들을 더 기쁘게 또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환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오월 십일에 준비되고 있는 어린이 초청잔치, 또 친구 초청의 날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잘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수고하고 애쓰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교인들을 붙들어 주시고 수고의 열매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이 세상에서 수고의 열매가 공허하고 무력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룬 것보다 이루지 못한 것이 더 많이 느껴지면서 또 그렇게 많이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조차도 허무함을 느끼게 될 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의 기쁨을 주시고 그 세상적인 허무함 속에 주님을 찾는 기쁨을 저희들에게 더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세운 것, 모든 것이 한 줌의 바람처럼 사라질 날이 있을 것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이 모든 시간 속에서 주님이 주신 이 하루라는 선물을 결코 헛되지 않게 여기게 하시고 이 주어진 하루를 분쟁하거나 갈등하거나 또는 이 귀한 선물을 고민하거나 또 외롭게 지내게 공허하게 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주어진 이 하루를 감사하며 누릴 수 있는 주님의 기쁨을 갖게 하시옵소서. 내 삶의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은혜 안에서 참된 쉼, 쉼을 찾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헛된 염려와 허영을 내려놓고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는 단순한 영성을 갖게 하시고 또 주님에 관한 기쁨의, 기쁨의 깊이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무거운 근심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의 기도자들 되게 하여